동작을 연방 수행하고 있는 우리의 용맹한 전투원들에게 관중들은 열광적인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. 원수들이 이 땅에 덤벼든다면 조국의 평온을 지켜 한 몸 그대로 무쇠 주먹이 되고 번개 같은 비수가 될 굳은 결의가 가슴마다에 비껴 있습니다. 우리 당의 품속에서 자란 조선인민 우리 전투원들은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안겨주신 담력과 배짱, 천하무적의 억센 힘과 용맹을 더 억세게 벼려갈 불같은 결의에 충만되어 있습니다.